손자 학원비 삼 년간 대줬는데 성적 안 오르자 며느리가 하는 말이 할머니가 스트레스 준다며 만나지 말라고. 삼 년간 매달 오십만 원씩 낸 게 무색했어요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손자가 중학교 들어가면서 며느리가 부탁했어요. 어머니, 학원비가 너무 부담돼요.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 제 연금에서 매달 오십만 원씩 학원비를 보냈죠. 처음엔 며느리도 고마워했어요. 어머니 덕분에 아이가 좋은 학원 다녀요. 손자도 할머니 고마워요라며 안겨줬고요. 그런데 일 년, 이 년 지나도 성적이 안 올랐어요. 오히려 더 떨어지더군요. 손자를 만날 때마다 공부 열심히 해야 해. 할머니가 학원비 대주는 거야 라고 말했어요. 삼 년째 되던 어느 날 며느리가 전화했어요. 어머니, 앞으로 우리 집에 오지 마세요. 왜? 무슨 일이야? 아이가 스트레스 받는데요. 할머니가 자꾸 공부 얘기하니까. 그럼 삼 년 동안 학원비 낸 건 뭐야? 그건 고마웠지만 이제 아이한테 부담 주지 마세요. 할머니 만나면 공부 생각만 난다고 해요. 손자와 통화했더니 할머니, 저 할머니 보면 머리 아파요. 공부 얘기만 하잖아요 라고 하더군요. 그 후로 연락이 끊어졌어요. 며느리는 가끔 잘 지내세요 라고만 문자 보내고 명절에도 안 와요. 삼 년간 천팔백만 원을 냈는데 결국 저를 귀찮은 존재로 만들었네요. 손자를 위한다며 한 일이 손자에게는 스트레스였다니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너무 간섭했나 봐요. 돈 대주면서 결과를 요구한 게 잘못이었을까요? 하지만 그래도 서운해요. 도움이 필요할 때만 찾고 부담스러우면 멀리하고 이게 가족인가 싶어서요. 앞으로는 제 돈은 제가 쓰려고 해요. 착한 할머니 노릇 그만하고요. 오늘 이야기도 공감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.